미인대칭이라는 말이 있어요. 아, 미인대칭. 미인대칭이 뭐냐면 성공하는 사람은 미인대칭을 잘한대. 행복한 사람은. 첫째, 미는 뭐냐면 미소를 지으래. 옆 사람하고 한번 웃어봐요. 미소를 지면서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인사를 잘해야 돼. 응? 아, 미소. 그 다음에 인은 뭘게 돼? 인사. 그렇지. 인사를 잘하는 거야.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인사를 안 해. 내가 아침에 이렇게 운동을 아침에 이제 제가 이제 하거든요. 그 가면 사람들, 한국 사람들은 다 멀뚱멀뚱 쳐다만 봐. 뭐 기분이 안 좋은지. 그래서 내가 좀 바꾸려고 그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응? 얼마나 좋아. 그렇지요? 외국 사람들은 선진국은 안 그래요. 항상 만나면 hi 막 그러면서 hello 그러면서 인사를 하는데 우리 사람들은 뭐 아침부터 기분이 나쁜지 말이야. 인상 팍팍 쓰고. 항상 여러분은요 그냥 인사를 하셔야 돼. 응? 지나가다 아니요 안녕하세요. 아유 할머니 안녕하세요. 그러면서 인사를 잘해. 세 번째는요, 대는 대화야. 이 대화를 잘하는 사람, 말을 참 잘하는 사람, 오늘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성공하고, 아멘. 말을 참 잘해야 돼. 여자들은요 조잘조잘을 잘해야 돼. 말을. 남자들은 말을 잘하네. 근데 여자들은 끊임없이 말을 해야 돼. 응? 여자들은 하루에 5만 마디를 해야 건강하대. 응? 그러니까 막 쓸데없는 얘기도 해. 막. 응? 대화를 막 해야 돼. 응? 그렇다고 막 아무 데서나 아무 말을 해서는 안 되지. 응. 칭은 모르겠어요. 칭. 그렇지요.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대. 늘 이렇게 칭찬하는. 응? 오늘 그렇게 되면 여러분 사업도 성공하고 할렐루야. 인생도 행복하고 늘 좋은 일이 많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 부를 때는요 다 목적이 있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고 부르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교회로 불러주신 것은요, 교회 목사로, 장로로, 또 뭐 전도사로, 권사로, 집사님으로, 성도로 이렇게 불러주신 것은 왜 불러줬냐? 두 가지예요. 첫째는 따라합시다. 교회를 세우라고.
교회를 세우라고.
여러분 교회 세워야 되는 거예요. 응? 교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는 것은요, 교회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라는 거예요. 살아야 될 이유가 그거예요. 여러분 왜 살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 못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 살아요? 그러면 그냥 사니까 살죠 뭐. 이렇게 대답하면 안 돼요. 왜 살아요? 그러면 나요? 나 천국 백성으로 전도하려고요. 할렐루야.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찌하든지 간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뭘 위해서 살다가야 되냐면 교회를 세우는데 쓰임받다가 가셔야 돼요.
아멘.
알았죠?
아멘.
돈을 왜 벌어야 돼요? 빨리 얘기해요. 뭐 돈을 왜 벌어? 교회 세우는데. 아, 그럼 목사님, 우리 애들 다 하나님이 길러. 할렐루야. 그 말이 다 그 말이야. 그래서 애들도 길러야지. 응? 그러니까 돈 버는 목적도 결국은 뭐냐면 교회를 세우다가 한번 물어보자고요. 돈 버는 데 목적을 가지고 돈을 벌었다고 생각해 보자고. 돈을 만약에 5억을 벌었어. 근데 내가 못 쓰고 가면 그 돈이 무슨 의미가 있어? 의미가 없어. 자식이요? 뭐 자식도 또 돈 벌면 돼. 한번 물어봅시다. 저와 여러분 이 땅에 나올 때 뭐 10,000원짜리 한 장 갖고 나온 사람 손 들어봐. 아무것도 안 갖고 왔잖아. 맞아요? 틀려요? 맞아. 갈 때도 다 놓고 가. 금반지, 금목걸이 다 놓고 가야 돼. 심지어는 이빨, 금이빨 한 거 있지요? 그것도 빼간대요. <laughs> 그러니까 가지고 가는 건 아무것도 없어. 다 놓고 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뭐 하는 거예요? 빨리 대답해요. 뭐 해야 돼? 교회 세워야 돼. 교회 세우는 건 뭐냐? 예배당 지라는 게 아니고 성도들, 안 믿는 사람들 다 교회로 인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게 1번이야. 아셨어요? 그거 잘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너스를 주시는 거예요. 아셨어요? 그거 해야 돼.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좀 넓은 의미로, 그러니까 교회는 내가 사는 곳에 세워지는 교회고, 두 번째는 넓은 의미로는 세계 선교하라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른 겁니다. 응? 지금도 예수 믿지 않는 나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저 북한도 통일되어야 될 이유가 있다면 북한 가서 전도해야 돼요. 나는 빨리 통일됐으면 좋겠어요. 왜요? 전도로 가려고. 목사님 전도로 가면 김정은이한테 죽는데. 아니 죽으면 뭐 천국 가는 거지 뭐. 가서 한 영혼이라도 건져야 된다. 믿습니까? 아니 내가 지금 이제 암에서 이제 곧 이제 뭐 회복됐어요. 아까 전이 얘기, 그 전이도 많이 된대 이게. 응? 그런데 여보세요. 그러면 내가 살아야 될 이유가 뭐예요? 나 이왕이면 한 90까지는 살고 싶어. 응? 아멘도 안 하시네. 더 빨리 갈까요 그냥?
그러면 좀 살아야 될 이유가 있냐 이거야. 밥만 죽내로 내가 살 이유는 없잖아. 응? 그럼 뭐냐? 기도하고, 아멘.
아멘.
설교하고.
아멘.
내가 이렇게 아프다고 오지도 않고 그냥 방구석에 누워있으면 되겠어요? 응?
안 돼.
예. 다른 사람은 그러더라고. 아, 한 달은 그래도 목사님 쉬셔야 된다고. 아니야. 나는 그 주일은 가서 할 거야. 응? 그 쓰러지면요. 아니, 쓰러지면 천국 가면 되지 뭐. 응? <laughs> 내가 좀 설교하는데 뭐 옛날하고 똑같이 하잖아. <laughs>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하고 우리가 돈을 벌고 성공하고 잘 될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교회 세우고 세계 선교하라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요나를 불렀어요. 따라합시다. 요나를 부르셨다.
요나를 부르셨다.
네, 요나를 불러서 요나에게 사명을 맡겨주세요. 사람은요 누구나 다 사명이 있는 거예요. 있습니까?
아멘.
사명이 뭐예요? 교회 세우라고 세계 선교하라고.
아멘.
그런데 요나는 어떤 사명을 받았냐면 세계 선교하라고 부름받았어. 너는 이스라엘에 살지 말고 저 어디로 가라? 니느웨로 가라. 어디로 가라?
니느웨.
니느웨. 니느웨가 당시에 저기 지금으로 얘기하면 그 바벨론 페르시아의 수도야. 니느웨로 가라. 큰 성으로 가라. 지금으로 얘기해 볼까요? 저 중국에서 제일 큰 도시가 어디야?
베이징.
베이징? <laughs> 아, 잘하네. 베이징 맞나? 응. 너 베이징으로 가라. 그러면 생각해봐. 중국하고 우리하고 잘 안 맞아. 그런 것도 있어. 거기 가서 전도하다가 잘못하면 공안에 끌려가. 나 공안 제일 무서워요. 응. 공안이요? 파란복 입었는데요. 아유, 이 사람들 때문에 가서 선교를 못해. 그런데 거기 가서 너는 베이징에 가서 너는 가서 선교하라. 요나가 가고 싶겠어? 가고 싶지 않겠어요? 안 가고 싶지. 더군다나 외국에 사는 거 쉽지 않아요. 응? 여러분 선교사님들 오면 잘해줘야 돼. 나는 필리핀에 가서 선교를 못해. 물론 일주일은 갔다 올 수 있겠어. 그 날씨 덥지요. 음식도 안 맞지요. 냄새 나지요. 큰 데서 선교를 한다는 건 참 눈물 날 일이야. 응? 사명이 없으면 못하는 거야. 응? 얼마나 오고 싶겠어. 응? 응. 근데 하나님이 가라는 거야. 요나가 가고 싶어요?
아니요.
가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요나는요 성질이 아주 야사바사한 놈이야. 응? <laughs> 아주 그래가지고 아주 가기 싫은 거야. 가기 싫은데 하나님이 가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들려오는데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지.
가야지. 응? 근데 안 가려고 그렇게 <laughs> 몸부림치다가 결국 배 타고 갔어. 그때 배 타고 가니까. 지금 우리가 보면 연안부두로 가서 중국 가는 배. 야, 이제 중국으로 가야 되는데 마침 어디로 가는 배가 있냐면 일본으로 가는 배가 있어. 일본은 좋잖아. 응? 일본으로 가는 배를 탁 타버렸네. 응? 마침. 응? 여러분 제대로 갔겠어요?
못 갔어.
아, 여러분 요나서를 읽어봐봐. 가다 보니까 그냥 태풍이 와가지고 배가 뒤집어져 버렸네. 응? 그런데 이제 뒤집어지게 생겨가지고 그 배에 탄 사람들이 야, 큰일 났다. 근데 그때 당시에 뭐가 있냐면 무슨 그런 일이 일어나면 어떤 놈 때문에 이 일이 생겼냐, 그걸 또 제비를 뽑았대. 근데 제비를 뽑으니까 누가 걸렸어? 요나가 딱 걸린 거야. 제비를 딱 뽑았는데 요나가 딱 걸렸어. 요나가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요나한테 물어봐. 너 무슨 죄를 졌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 니느웨로 가라는데 지금 도망가다가 걸렸습니다. 이 못된 놈이구나. 예. 그러면 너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러니까 나를 죽이세요. 그래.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장정 한 10명이 요나를 팔 내구덩이 잡고 발 내구덩이 잡아가지고 그 배 갑판에서 하나, 둘, 셋 하고 던져버렸어. 던졌어요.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세상에 마침 그때 큰 물고기니까 아마 고래인가 봐. 고래가. 아이고 웬 떡이냐 하고 삼켜버렸네. 그래서 요나가 고래 뱃속에 들어갔어. 그래서 아이고 얘는 죽었구나. 근데 요나가 정신 차려보니까 안 죽었어. 고래 뱃속에서 <laughs> 여전히 살아있는 거야. 이야, 희한한 거야. 이거 죽었어야 되는데. 여러분 뭡니까? 사명 있는 사람은 쉽게 안 죽는다.
아멘.
그거야, 그거야. 여러분, 사명 있는 사람은 일찍 안 죽어요. 여러분, 사명 있으면 안 죽어. 그렇기 때문에 요나가 안 죽었어요. 그래서 그 고래 뱃속에서 오늘 거기서 뭐 했을까요? 회개 기도를 한 거야. 회개 기도. 오늘 성경 집에 가서 읽어봐요. 응? 회개 기도를 합니다. 뭐라고 회개 기도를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 뭐 했어요? 따라합시다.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laughs> 오늘 그래서 2절 봐요. 2절. 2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기도했어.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어요. 사람은요, 살고 싶은 욕망이 있는 거예요. 아멘. 어떤 목사님이 100살 먹은 할머니 아파서 기도했대요. 기도하러 갔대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했대요. 하나님, 이 딸을 하나님 살려주셔서 100살을 살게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성질나가지고 눈을 딱 쳐다보더만, 목사님 지금 내가 100살이에요. 100살이에요. 그러더래. 아니 100살 살게 해달라면 어떻게 해요? 기도를 잘못한 거지. 120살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야 되는데. 이게 뭡니까? 사람은 욕망적으로 더 오래 살고 싶은 욕망이 있는 거야. 내가 아침에 운동할 때 보면요, 허리 다 꼬부라져가지고요, 곧 돌아가시게 생겼는데도요, 이거 밀고요, 이거 밀고 운동을 하고 있었더라고. 속으로 그래서 아이고 그냥 편하게 있다가 가시지 뭘 그거 끌고 나오셨나. <laughs> 그분도 더 살고 싶은 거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laughs> 본능이야, 본성이야, 본성. 아무리 요나가 못 됐어도요, 응? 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으니 하나님 다시금 회개합니다. 오늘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믿습니까? 예? 응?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훈련할 때가 있고 쓰실 때가 있고 축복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오늘 요나를 하나님 멋지게 오늘 사용하시려고 이런 어려움을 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10편, 시편 118편 17절, 18절, 19절에 보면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견책하였으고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또
내게 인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할렐루야. 오늘 다시금 오늘 요나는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요나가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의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뭐 해야 돼요? 기도해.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가 방법이야. 믿습니까? 예수가 해답이고 기도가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런 성도 되지 마세요. 성도는 세 가지 성도가 있다고 그래요. 첫째는 미꾸라지 성도가 있대요. 미꾸라지. 미꾸라지 신자는요, 뭔 말에서 빠져나가는 거야. 씩씩씩씩. 잡지를 못해. 내가 옛날 시골에서 미꾸라지 탕 해 먹으려고 미꾸라지를 잡았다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왜냐하면 잡으면 빠져나가고 <laughs> 잡으면 빠져나가고. 교회 안에서도 기도합시다 그러면 빠져나가고, 뭐 좀 합시다 그러면 빠져나가고, 오후 예배 드립시다 그래도 빠져나가고. 그럼 안 돼요. 아멘. 또 무슨 신자가 있냐면 두 번째로 깨구락지 신자가 있대. 깨구리. 응? 김명숙 집사님, 개구락지 신자가 있어. 깨구리. 개구리는 뭐냐? 말만 하는 신자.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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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교회에서 참 말만 하는 성도. 세 번째는 비행기 신자가 있대. 비행기 신자는요, 막 칭찬해주면 막 잘하다가도 <laughs> 칭찬하면 비행기 신자는 칭찬 안 하면 그냥 뚝 떨어져 버리는 거야. 그런가 하면 어떤 신자? 암소 같은 신자가 있어. 묵묵하게 그냥 이리야 그러면 밭을 갈고 논도 갈고 송아지도 쑥쑥 낳고. 할렐루야. 오늘 암소 같은 이런 신자가 돼야 되는 거야. 응? 근데 우리 교회는 보니까 다 암소 같은 신자가 있는 것 같아요. 응? 헌금도 잘하고 주일 예배도 잘 드리고 아멘 안 하시네. 아멘도 잘하고. 믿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그런 좋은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고, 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늘 순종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순종하겠다고. 내가 다시 성전을 4절에 보니까 내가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래요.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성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주님 곁을 떠나지 말고 여러분 주님을 가까이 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면 여러분 죽지 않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살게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뭡니까? 감사 기도를 드리라. 따라합시다. 감사 기도로 바꾸라. 우리가 어려움이 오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어려움이 오는 이유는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셨어요? 아멘. 우리에게 왜 어려움이 왔어요? 딱 한 가지라니까. 뭐 해서? 불순종해서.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하고 다시금 감사 기도로 바꾸는 거야.
그 감사기도 하나님 9절 보세요. 9절에 오늘 요나가 여러분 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이 기도를 드리더라고. 시작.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여기 봐봐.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요? 물고기 뱃속이야. 지금 토에 내진 나온 상황이 아니고 여전히 그는 어려움 속에 있어요. 근데 그 속에서 깨달으니까 뭐가 나와요? 감사가 나오는 거야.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님께 제사를 드리고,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그때 당시는 제물을 드리는 것이고, 그러면 감사한 마음으로 헌금을 하는 거야. 여러분 헌금은 감사한 마음으로 해야 돼요.
아멘.
아셨어요? 감사한 마음으로 나의 서원을 주께. 서원이 뭐냐면 요나는 서원을 했던 거예요. 하나님, 내가 앞으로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한 거예요. 응? 이게 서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거든요. 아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서원하게 하시는 거야.
아멘.
예. 그래서 나의 서원을 갚겠나이다. 왜냐하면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이다. 구원이 뭐냐면 구원은 모든 걸 다 속한 거야. 건강도 구원이고, 아멘. 축복도 구원이고, 여러분, 여러분이 모든 소원도 구원입니다. 성경은 구원이란 단어를 그 속에 다 집어넣어서 얘기해요. 구원은 누구에게 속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 속하였나이다. 이 고백을 딱 하니까 기적이 일어났어요. 이 굉장히 중요해요. 10절에 뭐라 그랬냐면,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놀랍지 않아요? 이게 3일 동안이거든요. 3일 동안 그 고래가 요나를 데리고 다니는데 소화가 안 되는 거야. 왜냐면 지금 요나가 이 속에서 하나님을 기도하고 있으니 소화가 되겠어요? 응? 응. 그게 지금 이 고래도 죽을 맛이야 지금. 막 미친 듯이 돌아다니는 거야 지금. 그러다가 어디까지 갔냐면 니느웨까지 간 거야. 근데 거기 앞에 갔을 때 요나가 딱 회개 기도를 하는 거야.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된 것이 왜 된 것을 압니다. 하나님 아직도 생명이 있음을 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리면서 나의 소원을 갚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기도를 뭐 하시고?
들으시고.
들으시고, 믿습니까? 여호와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세요.
아멘.
들으시고 그 물속에 있는 그 고래에게, 물고기에게 하나님이 오늘 뭐 했어요?
말씀하셨.
말씀을 하셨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요나를
고래에게, 고래야, 고래야, 네 뱃속에 있는 요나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회개 기도하고 그가 깨닫고 감사 기도하고 나의 소원을 갚는다고 하니 이제는 뭐하라? 토하라. 요나를 토해라. 요나를 토해놔라.
아멘.
요나를 먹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게 뭐냐? 여러분, 자그마한 모든 생물 하나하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들이 듣는다는 거예요.
아멘.
네. 물고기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거야.
요나가 여자입니까?
어? 아셨어요? 끝나고 그건 몰라. 그거 끝나고 나한테 물어봐. 응, 남자겠지. 자, 보세요. 지금도 하나님은 모든 만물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나는 이 얘기하니까 간증거리가 하나 생각나요. 이 간증하고 마칠게요. 저 포항에 가면 지금 살아계신지 모르겠어요. 나 전화를 안 해봐서. 직접 제가 가서 만났습니다만 그 김상태라고 하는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 집사님이 직업이 뭐냐면 바다에 가가지고 그물을 쳐가지고 고기 잡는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교회 집사님이야, 남자인데. 근데 이제 그분이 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사업도 잘 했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는 사업이 안 되는 거야. 사업이 안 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야. 그가 간증했어요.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니까 이분이 아주 요나 같은 사람이 된 거예요. 이게 미꾸라지 신자가 된 거야. 교회에 와서도 그냥 신앙생활도 그냥 대충 하고 11조 생활도 안 하고 그냥 미꾸라지 신자, 깨구리 신자, 이렇게 신자가 바뀌어. 여러분, 집사가 쉽게 얘기해서 뭐가 된 거냐면 잡사가 됐어. <laughs> 따라합시다. 잡사 되지 맙시다.
집사가 잡사되면 안 되는 건데. 이번에도 내가 저 부평 그 저 암 요양센터 갔는데 그 앞에 있는 분이 남자 집사님이야. 부산에서 왔는데. 내가 목사라니까, 아유, 사실은 저도 집사인데요, 목사님. 저는 잡사입니다. <laughs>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거 왜요? 그러니까 야, 믿음이 시원치 않대. 자기 부인은 권사인데. 근데 지금 간암 말기인데 자기가 살고 있는 것은 자기 부인의 기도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응? 참, 부인 잘 만나야 돼. 응. 그러니까 이 김상태 집사가 그래서 사업이 어려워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빚이 지기 시작해. 응? 고기가 안 잡혀. 근데 어느 날 다 기도하는데, 하나님 잘 들으세요. 하나님, 내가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응? 하나님, 내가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내가 교회 집사인데. 하나님이 그러더래. 너는 집사가 아니라 너는 잡사다 그러더래. 응? 너는 집사가 아니래. 너는 잡사야, 잡사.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요, 이 강대상 앞에서 무릎을 꿇고 통곡하며 기도했대. 하나님, 맞습니다. 이 김탕태는 잡사입니다. 하나님, 이 종을 용서해 주세요. 응? 나는 교회 집사라고 하면서, 안수 집사라고 하면서 교회에 유익되지 못했습니다. 교회를 세우지 못했습니다. 펑펑 울었다는 거야. 한참 울고 교회를 나가다 보니까 너무 그동안에 목사님한테 한 것도 없고, 응? 어느 날 교회에 와보니까 시골 교회인데 포항이 시골이잖아. 비가 오는 날인데 비가 새더라는 겁니다. 응? 그걸 양동이에 받쳐놓은 걸 보니까 눈물이 그렇게 나더래. 야, 어차피 빚진 거 따라합시다. 어차피 빚진 거 빚을 좀 더 내자. 이게 믿음이요. 아셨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돈을 좀 더 빌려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교회 빚 세는 거 막았어요. 그리고 목사님 오늘 보니까 목사님이 티코를 타고 다니는데 한 20년 돼가지고 달랑달랑달랑 그러더라고요. 어차피 빚진 거 좀 더 지자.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목사님 그냥 할부로다가 자동차 그냥 소나타를 하나 사기로 했대요. 어차피 뭐. 응? 여러분, 그게 집사님의 마음이야. 아셨어요? 잡사 때는요, 그런 마음이 들지를 않았다는 거야. 응? 그런데 그해 12월 달에 바다에 나가보니까 세상에 자기가 쳐놓은 그물에 고기가 꽉 들어찼더라는 겁니다. 근데 그 고기가 어떤 고기냐면 방어라고 하는 고기인데 방어가 한 1m 된대요. 이게 횟감으로 그렇게 맛있대. 그래가지고 그 방어를 몇 마리를 잡았냐? 5,000마리를 잡았대. 세상에. 근데 옆에 있는 그물에는 하나도 안 들어가고 자기 그물에만 들어갔대. 그래서 그것을 막 사람들을 불러서 끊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방어가 얼마냐면 세상에 한 4억이라고 하는 돈어치에 그 고기를 잡은 거야. 남 얘기라고 아멘도 안 하시네. 할렐루야. 그래서 그 팔아가지고 빚 다 갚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그때 가다 보니까 그분이 야, 벤츠 타고 다니더라고. 할렐루야. 횟집을 하죠, 횟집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거야.
아멘.
하나님이 자기가 잡사로 살 때는 그렇게 어려웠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그래 국민일보에도 그게 나왔어요. 국민일보에도. 여러분, 이게 현대판 요나 아닙니까? 현대판 요나. 응? 네, 그 얘기야. 오늘 물고기에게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물고기에게 명하시매 물고기가 그 음성을 듣고 요나를 토하여 내치니라. 요나가 살았어요. 믿습니까? 요나가 살아서 멋지게 사명을 감당한 오늘 내용이 오늘 요나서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요나처럼 멋지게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